자, 첫 번째 문제 살펴봅니다. 밑줄근 이 왕의 재위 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제시된 자료는 이 왕이 세자 시절에 직접 쓴 칠언시입니다. 척화를 주장했던 신하들과 함께 청의 볼모로 잡혀갔다 돌아온 후에 지은 것으로, 척화를 주장했다 이게 누구예요? 주전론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 윤집이나 오달제 뭐 이런 인물들이 있는데, 이런 인물들 뭐 삼학사라고 해가지고 청에 잡혀가가지고 이제 죽임을 당하죠. 그리고 청에 또 누가 같이 갑니까? 지금 인조 때 정묘호란하고 병자호란이 있게 되고, 병자호란 이후에 소현세자하고 이제 봉림대군이 청에 가서 있다가 오게 됩니다. 이 중에 이제 봉림대군이 효종이 되는 거고요. 소현세자하고 봉림대군이 이제 청나라에 갔다 와가지고, 뭐 소현세자 같은 경우에는 막 와, 청에 가니까 막 정말 좋더라, 우린 청을 배워야 된다, 뭐 이런 입장이었고, 그래서 뭐 야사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소현세자가 벼루로 맞아가지고 인조에게 뭐 죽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공식적인 기록으로는 소현세자가 뭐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니까 인조가 막 마땅히 뭐 죽어야 할 놈이 죽었는데 뭐 왜 그리 호들갑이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수사를 제대로 하지도 않았다고 하고요. 뭐 봉림대군 효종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후에 이제 북벌론을 추진하게 되는데, 뭐 진심이었던 사람은 효종 혼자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북벌은 서인의 정권 기반으로만 이용이 됩니다. 자, 한번 읽어보죠. 그러면 이 왕의 재위 기간 하게 되니까 효종 때 해당하는 내용을 골라주면 되죠. 1번 나선정벌의 조총부대가 동원되었다. 뭐 그냥 바로 나왔죠. 나선정벌 하게 되면 변신해가지고 변급과 신효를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언제인가 효종 때 청의 요구를 거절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2번 왕권 강화를 위해 장용영이 설치가 되었다. 정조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3번 청과의 경계를 위한 백두산 정계비가 건립되었다. 이거는 숙종 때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4번 역대 문물을 정비한 동국 문헌 비고가 편찬되었다. 영조 때 홍봉한이 쓴 거죠. 홍봉한까지도 우리가 이 영정조 구별하는 문제에서 잘 던져주는 겁니다. 신숙주의 해동제국기 같이 동국 문헌 비고 하게 되면은 영조 때 홍봉한이 작성했다라는 걸 기억해야 되고요. 5번 전통 한의학을 집대성한 동의보감이 완성되었다. 이건 뭐 광해군 때죠. 광해군 때 허준이 집필하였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살펴봐요. 가, 달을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가, 왕은 군사를 일으켜 왕대비를 받들어 복위시킨 뒤 경운궁에서 즉위하였다. 광해군을 폐위시켰다라고 하니까 인조반정에 대한 이야기죠. 사건이니까 인조반정까지 써주죠. 나, 영골대 등이 왕을 인도하여 들어가 단알의 북쪽을 향해 자리를 마련하고 왕에게 자리로 나아가기를 청하였다. 왕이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예를 행하였다. 인조 때 일어난 정병, 정묘호란하고 병자호란에서 왕이 끌려가가지고 이제 삼전도 굴욕을 겪게 되죠. 병자호란 때 일어난 삼전도 굴욕에 내용에 해당합니다. 다 왕은 김상용에게 도성의 일을 맡기고 종묘사직에 신주를 받들어 강화로 피난에 들어갔다. 여기는 왕이 강화로 갔죠. 정묘호란 때는 왕이 강화로 들어가게 됩니다. 병자호란 때는 강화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늦어가지고 일부만 강화로 들어가고 왕은 남한산성으로 들어가죠. 이 내용을 알고 있다면 나와 다는 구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는 병자호란의 마지막 삼전도 굴욕에 해당하고요. 다의 경우에는 정묘호란 때 해당합니다. 그럼 뭐 가, 다, 나가 되겠네요. 가, 다, 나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읽어봅니다. 밑줄군이 전쟁의 영향으로 옳은 것은 사진은 김준용 장군 전승지 및 비입니다. 김준용 장군은 이 전쟁이 일어나자 남한산성으로 피난한 궁학을 구하기 위해 근왕병을 이끌고 누르하치의 시위인 적장을 사살하는 등 전공을 세웠습니다. 뭐 병자호란에 대한 이야기죠. 포인트가 어디 있어요? 남한산성으로 피난한 국왕에 있습니다. 우리가 정병 할 때 옆에 이제 인조를 적어봐요. 인조하면은 정묘호란 때는 강화도로 피신을 갔는데 병자호란 때는 약간 늦어가지고 왕은 못 갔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남한산성으로 갔다. 이때 이제 인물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임경업 정도가 원래 중요한데 우리 한능검에서는 특이하게도 김상용이나 강화도에서 순절을 했다라는 내용, 그리고 김준용 장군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딱 한능검에서만 이 두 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아이고, 강화도에서 순절을 하셨다. 김상용하고 김준용 한능검에서만 나오는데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임경업보다 뭐 더 나오는 것 같아요, 한능검에서는. 그래서 김상용, 김준용 이거를 외워놓자. 언제냐? 병자호란이다. 병자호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선지 중에서 병자호란에 대한 걸 골라주면 되겠죠. 1번 북방의 사군 육진이 개척되었다. 세종에 대한 설명이죠. 사군은 최현덕, 육진은 김종서 장군이 했습니다. 이정무에 의해 대마도가 정벌되었다. 역시나 세종에 대한 거죠. 세종 하면은 스시삼계, 스시마 정벌에 대한 이야기. 스시마가 대마도가 되죠. 그 다음 삼포계양, 부염제, 부삼포, 염포, 제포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조가 있겠습니다. 3번 청에 대한 치욕을 갚자는 북벌론이 전개되었다. 이 전쟁의 영향하니까 뭐 옳은 설명이죠. 4번 계약조가 체결되어, 이건 또 세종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5번 외적에 대비하기 위해서 비변사가 처음으로 설치되었다. 중종 때 삼포 외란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병자호란에 대해서 임경업 그리고 김상용, 김준용이 한능검에서는 매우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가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지난달 후금에 투항한 강홍립의 죄를 물어야 합니다. 알아서 처분할 거니까 귀찮게 하지 마라. 가라. 이렇게 했어요. 강홍립이 뭐예요? 광해군의 중립외교하고 관련된 그런 내용이죠. 후금하고 이제 명하고 사이가 안 좋으니까 명에서 원군을 요청해라. 임진왜란 때 도와줬으니까 도와줘라 하니까 강홍립을 보내긴 했는데 이제 후금에 표시를 하죠. 보내라고 하니까 우리 입장이 어쩔 수 없이 출동을 한 거지 후금에 대해서 우리는 적개심이 없어요 라고 한 거죠. 이게 가에 대한 광해군이 되겠죠. 그러면 왕은.
될 테고요. 오른쪽을 보니까 이 얼굴부터 딱 청나라 사람 같이 생겼죠. 항복을 받기 위해 단을 삼전도에 쌓았으니까 내일 황제 폐하 앞에서 와가지고 굴욕을 당하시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병 할 때 병자호란 이후에 이를 말하고 있어요. 이건 인조 때가 되겠죠. 그럼 뭐 가는 인조반정 정도가 나올 겁니다. 뭐 읽어보죠. 나선정벌을 위해 조총 부대가 동원되었다. 조총 변신이라고 했어요. 변급과 신유. 광인 효현 할 때 효종 때 오게 되면은 뭐 북벌을 추진을 하긴 하지만 외견상으로 청의 요청을 거절할 수가 없다. 러시아의 남하에 대비하려고 청이 요청을 해가지고 출동을 했다. 나선정벌. 2번 권율이 행주산성에서 적군을 격퇴하였다. 조명연합군의 시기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임진왜란 중에서 평행논 해가지고 평양성을 탈환하고 그 다음에 행주산성, 그 다음에 논개까지. 논개는 뭐 안 나온다고 했는데 외우기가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명연합군 하면 평행논. 자, 3번 읽어봅니다. 정봉수와 이립이 용골산성에서 항쟁했다. 병자호란 이전에 정묘호란에 대한 이야기죠. 이름을 기억해 놓자. 정봉수와 이립. 4번 소현세자와 봉림대군 등이 청의 인질로 끌려갔다. 뭐 정답이야? 사이구나. 사이니까 정답이 3번이죠. 정묘호란. 소현세자와 봉림대군, 이거는 이제 오른쪽 이후에 나오는 거죠. 뭐 윤집도 끌려가고 소현세자, 봉림대군. 봉림대군이 누구예요? 1번에 나오는 효종이 됩니다. 소현세자는 이제 죽었고. 다음에 5번 외적의 침입에 대비하고자 비변사가 처음 설치되었다. 삼포왜란이 되죠. 중종 때가 될 거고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읽어보죠. 가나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양사가 합계하기를 영창대군 이의를 왕으로 옹립하였다는 설이 이미 역적의 입에서 나왔는데 영창대군이 누구예요? 소북이 되죠. 자, 북인에서 동인 정여립 사건 이후에 이제 북인하고 남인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북인, 이 중에 북인에서 이제 대북하고 소북으로 나눠지게 되죠. 대북 쪽이 이제 광해고 소북 쪽이 영창대군입니다. 이 시기가 되겠네요. 이게 가에 해당하는 시기고, 나도 읽어봅니다. 앞서 왕에게 이괄부자가 역적의 우두머리라고 고해바친 자가 있었다. 하지만 임금은 필시 반역은 아닐 것이다 하면서 이괄의 아들은 잡아와라 라고 했죠. 이게 뭡니까? 이괄의 난이죠. 인조에 해당합니다. 가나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실이니까 뭐 이 가 이후에 이제 광해가 왕이 되게 되고, 나에 가면은 이제 인조의 초반부 인조 반정이 일어나고 이괄의 난, 동공횡상에 불만을 품고 난을 일으켰다. 그 시기가 되겠네요. 자, 읽어봅니다. 선지 1번 국왕의 친위 부대인 장용영이 조직되었다. 영정조 시기에서 정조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2번 서인이 반정을 일으켜 정권을 장악하였다. 인조 반정이죠. 그러면 정답은 2번이죠. 인조 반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북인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광해가 정권을 장악한 상태에서 같이 한 게 아니라 북인이 좀 남인하고 서인을 배척하게 되죠.
배척하게 되니까 이제 인조 반정, 서인이 주도를 해가지고 인조 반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회퇴 변척 사건이란 것도 있어요. 한능검에서 안 다루는데 조식이 막 자기 스승 쪽은 높이고 남인 쪽하고 서인 쪽의 스승을 다 까버렸습니다. 해가지고 뭐 반감이 엄청 많죠. 특히나 뭐 명과의 의리를 저버리고 실리 외교를 혹은 뭐 중립 외교 이렇게 불리우는, 이걸 서인의 입장에서 볼 땐 뭐야? 오랑캐하고 막 편을 먹고 명과의 의리를 저버렸다 해가지고 인조반정이 일어나게 되죠. 3번 읽어봅니다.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옥사가 발생하였다. 선조 때 일어난 거죠. 4번 허적과 윤휴 등 남인들이 대거 축출되었다. 이건 숙종 때 경신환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5번 봐요. 자의대비의 복상 문제로 1, 2차 예송이 전개되었다. 광인효 다음에 현종 때 1, 2차가 발생을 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